기대를 해주시는 만큼 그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열심히 또 찍었으니까 예, 본방사수를 통해서 지켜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4년 동안 뭐 어떻게 지냈냐면은 글쎄요. 군대에 있는 2년은 굉장히 힘든 시기였어요. 뭐 군인이란 신분이 원래도 힘든 신분이지만 거기서도 또 외부에서 벌어지는 많은 일들에 대해서 제가 군인으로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는 거가 제일 첫 번째 힘들었고요. 근데 사실 힘든 것도 뭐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니었어요. 군 생활 내내 힘든 건 아니었고요. 또 군 생활에 또 적응을 하다 보니 또 외부와 또 단절이 되잖아요, 군대라는 데가.
네.
그래서 저만의 시간을 좀 쌓는 데 주력을 했어요. 밖에서 나가서 어떻게 하면 내가 가장 괜찮을 수 있을까라는 연구를 많이 했던 시기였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군대를 전역하고 왔는데 또 밖에서 나오는 세상은 또 제가 또 다짐하고 나오는 세상이랑은 조금 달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직도 진행되고 있는 많은 일들에 대해서 현실을 받아들이려고 하니 좀 많이 놀랬던 것도 사실이고요. 그래서 다시 군대에 전역을 하고 또 사건 사고들이 있었고 다시 또 외로웠던 시간을 보내게 된 것 같아요. 잘 밖에도 안 나가고 내가 정말 실패한 삶일까라는 고민도 많이 했고 어떻게 하면 내가 다시 행복해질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했던 와중에 또 이렇게 옆에 계시는 이제 교진 선배도 우연히 만나게 뵙게 됐고 좋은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귀를 닫지 말고 좀 열다 보니까 그래도 보시는 사람보다 힘내세요, 현중 씨, 뭐 힘내라 이런 게 조금씩 들리기 시작하면서 좀 마음의 문을 열고 그러다 보니까 아, 내가 너무 이렇게 혼자 고민해서만은 해결될 문제가 아니구나라는 거를 생각하게 됐어요. 그래서 다시 드라마라는 것도 시작해야겠다, 음악을 다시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고요. 요즘은 어떤 심정으로 살고 있냐면요, 그냥 오늘 하루가 너무 행복했으면 좋겠다. 먼 미래가 솔직히 없을 수 있으니 오늘 하루, 내일, 오늘 하루만 보자라는 생각으로 즐겁게 살고 있습니다.